5년 전 서울역 새끼 고양이 입양한 집사 밝혀졌다. 윤 반려묘 재조명. 길고양이 40여 마리를 돌보는 트루러브캣 쉼터 운영자 김민경 대표는 2017년 7월 4일 자신의 블로그에
구조가 필요한 아기 냥이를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글을 올렸다.
해당 고양이에 대한 새로운 글이 올라온 건 9일 뒤다. 김 대표는
구조되자마자 천사 입양자에게 입양되어 곰팡이 피부병과 설사 등 치료를 꾸준히 하고 있다며 밤낮으로 정성을 다해주셔서 이제는 입양자 댁 아이들과 잘 어울리고 있다고 했다.
2017년 7월 4일 서울역 아기냥이 구조 요청.
서울역 세브란스 빌딩 후문 근처 구조가 필요한 아기냥이를 도와주세요. 트루러브캣 김민경 2017년 7월 4일. 급급급 이 아이를 함께 도와주실 분 계실까요? 구조 요청 전화를 받았습니다. 서울역 근처 차도에 비틀비틀 돌아다니는 아기를 학생이 발견해서 근처 식당에 잠시 두었다고 합니다. 나서기도 어려울 정도로 정신적 육체적 여력이 없지만 이 아가는 식당에서 아무런 조치를 해주지 않고 있기에 외면하면 생명이 위독합니다. 아이가 비틀비틀 걷고 설사를 하는데 먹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식당이 바빠서 식당 아주머니하고 연락도 잘 안 되는 상황이라 여러 가지 난관이 많습니다. 삐쩍 마른 모습에 앞뒤 안 가리고 글을 올리지만 아무런 대책도 자신도 없습니다. 염치 없지만 혹시 이 아가 치료해서 임시보호, 입양까지 도와주실 분 계실까요? 문의사항 희동엄마 010-4461-66XX. 고양이는 신비로운 마약이다. 트루러브캣 쉼터 길고양이 구조. 2017년 7월 4일 곰팡이 치료 시작한 서울역에서 구조된 아가냥이 서울이 서울역 아기병원에서 진료받고 왔습니다. 이제 막 이빨이 나는 치아 상태로 보아 3주령 정도 되고 약간의 탈수 증세와 전신 곰팡이가 있지만 하루 이틀 더 지켜보고 다시 오라고 약을 쓸 수 없는 나이라 전신 곰팡이 소독약만 받아왔습니다. 인천에서 한달음에 달려와서 이동봉사해주신 패치님 감사드립니다. 2017년 7월 5일 쉼터에서 케어 중인 서울이. 작은 보살핌에도 건강해지는 아이를 보면 구조를 외면할 수도 멈출 수도 없다. 나의 작은 정성으로 새 삶을 얻는 아이들, 그 어떤 것도 감내해낼 충분한 원동력이다. 2017년 7월 13일 입양간 엄마쟁이 서울이. 서울역 아기고양이 서울이 소식입니다. 구조되자마자 천사 입양자님께 입양되어 곰팡이 피부병과 설사 등 치료를 꾸준히 하고 있는데 조금씩 나아지고는 있지만 식욕 등이 좋지 않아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입양자님께서 데려가던 날 나를 찾으며 우니까 엄마 찾는다고 맘 아파하시며 잘해낼 수 있을까 고민하시며 밤낮으로 정성을 다해주셔서 이제는 입양자님 댁 아이들과 잘 어울리고 잘 때는 집사님 손을 꼭 잡고 자고 소리만 듣고도 엄마를 구분하는 엄마쟁이가 되었답니다. 아기가 너무 어려 늘 조바심으로 정성을 다해주시고 흔쾌히 입양 결정해 주신 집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집사님 덕분에 또 한 번 구조를 실천할 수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2017년 7월 25일 통원 치료 중인 서울이 7월 4일 구조에서 입양자님 댁에서 입양자님의 사랑과 정성으로 빠른 회복을 하였지만 구조 당시부터 피부병과 설사가 심하고 움직임이 활발하지 못해 병원 나들이가 잦았는데 이번엔 열이 나고 배가 빵빵해 현재 통원 치료 중입니다. 큰 병 아니기를 바라지만 이 3개월령에게도 복막염이 올 수 있다 하니 긴장을 놓을 수 없습니다. 식욕은 떨어지지 않았기에 배 빵빵한 것만 가라앉으면 좋겠는데 야인 몸에 비해 유독 배가 빵빵해서 입양자님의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구조는 평생 책임, 그 책임을 해나가기 위한 많은 고민들로 하루하루가 벅찰 때 응원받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서울이에게 따뜻한 응원을 해주시어 얼른 건강해지기를 빌어주세요. 2017년 9월 18일 건강한 모습으로 잘 지내고 있는 입양간 서울이. 요 이쁜 아가가 누굴까요? 7월 4일 서울역 근처에서 구조되어 입양간 서울이에요. 얼마 전 입양자님이 길냥이 한 마리를 또 구조하여 친구도 생기고 엄마 아빠의 사랑을 듬뿍 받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런 소식들이 지친 제게 큰 행복을 줍니다. 사랑을 실천하고 계시는 입양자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아이가 누굴까요? 입양간 훌쩍 큰 서울역 구조냥이 나비입니다. 엄마 아빠 사랑받으며 너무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런 소식은 늘 행복하게 합니다. 아깽이 대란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위기의 길아이들에게 평생 가족을 찾아주세요.
나비는 크면서 점점 4차원 본색을 드러내지만 멍이들 간식 줄 때 멍이 사이에 모른 척 줄을 섭니다. 마리와는 사이가 좋아요. 나비가 집에 오던 날, 마리 표정이에요. 마리는 나이는 토리 다음이지만 성격이 온순하고 착해서 집에 새로 오는 동생들은 모두 마리가 키웠습니다. 멍이, 냥이 할 것 없이 모두가 마리하고는 싸우지 않아요. 아빠 빼고 유별난 자세를 유달리 많이 취하는 가족이라 아깽이의 냉장고 모서리에 얼굴을 비비고 있는 나비 정도는 평범한 수준이죠. 냉장고는 따뜻하기도 하죠. 나비는 써니 다음으로 아빠랑 놀려고 줄을 서 있었습니다. 나래가 슥 새치기를 시도하자 간단히 잽 두 방으로 제압해버립니다. 나비의 잽은 본능입니다. 나비의 어퍼컷의 아빠의 어퍼컷과 다른 점은? 네, 나비는 왼손잡이입니다. 안경을 쓸 때도 벗을 때도 나래에게 어퍼컷을 먹일 때도 왼손입니다. 승리를 위해 전진합시다. 어퍼컷 아빠 응원은 역시 나비죠. 나비는 가습기 수증기를 얼굴에 쐬는 걸 좋아합니다. 피부 미남을 꿈꾸는 나비, 이 정도면 무해한 취미죠.
벽지를 뜯은 개 나비인 줄은 아무도 모릅니다. 누군가 보고 있으면 벽지를 뜯지 않거든요. 그런데 침대 헤드를 뜯는 모습이 딱 걸렸습니다. 아깽이는 이름과 체구만 보면 아기 같지만 다 큰 고양이에요. 하지만 아빠, 엄마 모두 아깽이를 아기로 대접해줍니다. 먹성이 대단한 아깽이를 냉장고에 내려오게 하는 법은 간단합니다. 한 집에 살아도 얼굴 보기가 쉽지 않은 아깽이를 포함해 오늘은 모두 모인 양이팀이 회식하는 날입니다. 처음 보는 친구가 하나 끼었네요. 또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냥이들은 모두 추위를 많이 타는 편인데 나비는 라디에이터를 사랑합니다. 가끔 전기 요금 많이 나올까봐 엄마의 눈치를 힐끗힐끗 보지만 몸은 라디에이터에서 떨어질 수가 없네요. 가끔 나비는 리본을 묶은 나래에게 심통을 부립니다. 그럴 때마다 나래는 당황하지만 나비를 당할 방법은 별로 없네요. 순둥이 마리, 다정한 써니, 부산한 나래와 대조적으로 나비는 조용히 사고를 치는 스타일입니다. 꽃을 좋아하는 나비는 꽃병을 종종 박살냅니다. 어제는 엄마가 꽂아둔 프리지아에 손 대려는 순간 딱 걸렸습니다.
안녕하세요, 토리예요. 마리아, 나비, 뭐 박살냈는지 가봐. 화촌대요.
아빠의 인기척이 들리면 토리와 나비는 귀신같이 달려와 기다립니다. 아빠가 출장을 가면 나비와 노랑이는 아빠의 자리를 비워놓고 기다립니다. 나비 베개는 나비의 침대입니다. 나비는 아빠 옆을 사수합니다. 나비로 말할 것 같으면 써니와 함께 아빠에 대한 집착이 가장 큰 아이입니다. 써니가 안방에 있는 아빠에게 가려고 하면 눈치를 채고 온몸으로 써니를 막죠. 나비는 아빠가 집에 없을 때는 주로 냉장고 위로 있다가 아빠가 집에 돌아오면 아빠 근처를 거의 떠나지 않습니다. 전투력에서 마리보다 센 개 틀림없는데 자기를 돌봐준 마리를 존중해줍니다. 이곳은 일명 곳간입니다. 멍이와 냥이 간식을 넣어두는 곳이죠. 나비는 곳간에 들어가면 잘 나오려 하지 않습니다. 그런 나비 오빠를 써니는 이상하게 바라보지만 그건 아마 써니도 마찬가지일 것이에요. 엄마는 이런 써니의 뒤통수를 좋아합니다. 아빠는 나비에게 조금 특별한 것 같습니다. 나비가 특별한 냥이인 것 같기도 하고요. 나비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아빠가 놀아주지 않으면 나비는 나래의 개껌을 훔쳐갑니다. 아빠가 가장 좋아하는 공부 장소는 식탁. 아빠가 공부하는 걸 물끄러미 감시하다. 지치면 나비는 아빠 앞을 어슬렁거립니다. 그래도 흐트러지지 않는 집중력.
나비의 냥펀치를 이길 수 있는 건 토리뿐입니다. 나비의 냥펀치가 무서워 도망간 나래와 써니는 자존심이 상해 먼 곳만 바라봅니다. 가장 어린 써니에게 나비는 무서운 오빠지만 그래도 가끔은 정이 많은 오빠입니다. 나비, 아깽이, 노랑이, 냉장고 위에서 놀며 사이좋게 벽지를 갖고 놉니다. 아깽이는 멍언니들이 없을 때만 냉장고에서 내려옵니다. 옥수동 하수구에서 구조된 아깽이는 겁이 많아요. 나비는 맨날 아빠한테만 부비부비해요. 혹시 우리 아빠 양복에 야옹털 많이 묻어있으면 모르는 척 해주세요.
고향 집사로서 냥 똥꼬의 진심을 읽어버림. 적어도 동물에 관해서는 진이다, 악의는 아니다.
냥이 꼬리가 이렇게 올라간 건 엄청 안전하고 행복하고 기분 좋을 때래요.
맞아요. 저러고 부르르 떨면 찐사랑.
진영 논리에서 빠져나오면 세상이 다르게 보이네요. 원더풀.
행복을 버리지 말고 키우세요. 반려동물 진료비를 낮추겠습니다. 삼묘사견, 유기견 토리 아빠, 유기묘 나비집사 윤석열. 누군가는 버리지만 누군가는 키웁니다. 진영과 지역을 넘어 이번엔 윤석열. 더레프트 작품.